이재명 대통령은 일박 삼 일 짧은 기간 동안 각국 정상 등 열한 명과 회담을 가졌습니다.
G seven 공식 환영식에서 이 대통령이 의장국인 캐나다의 마크 카니 총리와 악수한 뒤 정상들과 기념 촬영을 합니다. 곧이어 이 대통령은 브라질 대통령을 시작으로 유엔, 멕시코, 인도, 영국, 이유, 일본, 캐나다 정상과 차례로 만났습니다. 첫날 남아공과 호주와의 정상회담을 포함해 일박 삼 일 동안 열 번의 연쇄회담을 가진 겁니다.
제가 당선되고 대통령 취임해서 첫 번째 방문국이기 때문에 캐나다는 대한민국의 특별한 의미가 있는 나라입니다. 파병을 통해서 도와주기도 했고 또 지금까지 대한민국이 성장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. Very good. <laughs> Excellent. Thank you very much. Merci beaucoup.
G seven 확대 세션에선 우리나라가 에너지 안보와 핵심 광물 공급망, 에이아이 생태계의 국제협력에 적극 동참하겠다고도 밝혔습니다. 구테레시 유엔 사무총장이 구월 유엔 총회에서 이 대통령이 한국의 민주주의 회복력을 직접 들려주면 좋겠다고 제안한 사실도 소개했습니다. 이 대통령이 특유의 친화력을 활용해 해외 정상과도 격의 없는 대화를 이끌었다고도 했습니다.
며칠 전에 제가 통화를 했었는데 그때 목소리 들은 것보다 훨씬 더 젊고 미남이십니다. You are very kind.
열 시간 넘는 이동 끝에 캐나다에 도착한 이 대통령은 곧바로 일 박 삼 일간의 G 세븐 정상회의 일정을 시작했습니다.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이어 호주 정상과 양자회담을 잇따라 진행했고 이어서 환영 만찬에도 참석했는데요. 내일도 정상들과의 회담이 예정돼 있습니다.
이재명 대통령은 열 시간 넘는 장거리 비행에도 휴식 없이 도착과 동시에 G 세븐 정상회의 일정을 시작했습니다. 현지 시간으로 낮 열두 시쯤 도착해 환영 행사를 마친 이 대통령은 약 두 시간 뒤 마타멜라 시릴 라마포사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과 취임 이후 첫 양자회담을 삼십여 분간 진행했습니다.
Nice to meet you.
Nice to meet you as well. Really a joy. And congratulations.
만나서 기쁩니다. 그리고 축하드립니다.
Congratulations.
이 대통령은 이틀 동안 구 개국 정상과 만나 연이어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. 특히 가난했던 십 대 시절 공장에서 일하다 다친 경험을 공유한 브라질의 룰라 대통령과는 특별한 공감도 나눴는데요. 룰라 대통령은 국민이 뽑아준 이유를 잊지 않으면 성공한 대통령이 될 거라며 덕담도 건넸습니다.
단체 사진 촬영 뒤 이재명 대통령과 브라질 룰라 대통령이 서로를 감싼 채 나란히 걷는데 함께 등을 토닥이며 한참 대화를 이어갑니다. 앞서 한 브라질 정상회담에선 둘 다 가난했던 어린 시절 얘기로 개인적인 공감대를 나눴습니다. 특히 이 대통령이 소년공 시절 팔을 다쳤던 일화를 소개하자 룰라 대통령은 몇 살 때 일이냐며 관심을 보였습니다. 역시 공장에서 열아홉 살에 손가락을 잃은 룰라 대통령은 국민이 뽑아준 이유를 잊지 않으면 성공한 대통령이 될 것이라고 진지하게 조언했습니다.